안녕하세요. 예고 입시 십팔 년차 전문가 플라이미술학원 루다쌤입니다. 오늘은 애증의 서울공연예고 입학전형 요강 준비해봤습니다. 칠월 일일 서울공연예고 입학전형 요강이 올라왔는데요. 일단 이 학교가 몇 개월 전에 봉사 점수는 반영하지 않겠다고 미리 고지를 했었어요. 다른 건 변경된다는 얘기가 없었거든요. 근데 어제 올라온 내용이 무대미술과 정원 육십팔 명에서 서른네 명으로 대폭 줄이겠다고 한 겁니다. 또 두 반에서 한 반으로 줄이겠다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. 미리 공지 없이 갑자기 바꾸시는 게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서울공연예고만 생각하면서 몇 년간 준비한 학생들을 위한 정책이 맞는지 너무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또 이 학교가 실기 내용도 바꿨는데요. 이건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. 보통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미리 공지를 해주시는데 갑자기 사 개월을 남겨놓고 실기 내용도 바꿨습니다. 기존 정물 소묘에서 주제표현 소묘라고 명칭을 바꾸고 정물 또는 사진 이미지, 제시어 또는 제시 문장을 주겠다고 합니다. 열심히 준비한 중삼들에겐 사 개월을 남겨두고 정말 날벼락 같은 일이 일어난 거죠. 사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갑자기 바꾸다니. 제가 학교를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해본 결과 갑자기 회의를 하고 바꾸셨다고 합니다. 연극영화과를 한 반 더 늘리는 대신 무대미술과에서 한 반을 축소하셨다고 했어요. 변화되는 부분을 미리 공지해 주셨다면 예고 준비생들이 이렇게 억울하진 않을 것 같은데 너무 답답합니다. 정원이 절반으로 준 만큼 평소에 이 대 일이었던 경쟁률이 사 대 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입니다. 서울공연예고 일정과 변화 내용 잘 살펴보시고 남은 기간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서울공연예고 관련 문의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